저녁까지 절대 안 무너지는 베이스 꿀 조합을 찾았거든요. 여러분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. 절대 여름에는 쓰지 않도록 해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윤스타입니다. 여러분 진짜 너무 덥지 않아요? 저 이럴 때 제일 짜증나는 게 베이스 무너지는 거. 그럴 때 있잖아요. 막 실컷 놀고 집에 가려고 잠깐 딱 거울 봤는데 이 코 옆에 몽글몽글 막 하얗게 막 맺혀 있을 때. 그럼 왜 나한테 말 안 했어? 이러면 나 몰랐어. 상대방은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럴 때 진짜 짜증나는데 제가 요즘에 이것저것 테스트를 해보다가 저녁까지 절대 안 무너지는 베이스 꿀 조합을 찾았거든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은 광고 절대 아니고 제가 찐으로 좋아하는 제품들로만 추천해보고 꿀팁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 여러분 제가 지금 민낯으로 시작을 하잖아요. 왜 그러냐면 기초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해요. 왜 똑같이 파운데이션 너무 좋다고 해서 썼는데 저는 왜 이렇게 무너지죠? 이런 것들 전부 다 그 내 피부 타입에 맞는 베이스를 제대로 쓰지 못해서예요. 그렇게 막 무겁게 기초를 하지 않고 수부지분들이 사용할 만한 가벼운 제품들을 쓰니까 확실히 저녁까지 베이스가 쫙쫙 꼭 잡고 있는 느낌이더라고요. 여러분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. 절대 하얀 거, 불투명한 하얀 거는 여름에는 쓰지 않도록 해요. 그런 건 저녁에 쓰고 아침에 베이스 내가 저녁까지 짱짱하게 유지하고 싶다라고 하면 불투명하게 하얀 거 말고 투명한 거 위주로 많이 쓰세요. 그리고 이렇게 물처럼 흐르는 제형이 좋고 이렇게 찐득찐득한 거 있죠? 그런 것들은 유분감이 많기 때문에 밀릴 가능성이 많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. 저는 요즘에 토너는 이 제품을 쓰고 있어요. 이거 사실 제가 8월에 보여드리려고 지금 몇 주째 테스트하고 있는 제품인데 이거 진심으로 괜찮아서 잘 쓰고 있어요. 요게 살짝 요 정도의 점도이긴 해요. 만약에 저보다 훨씬 더 지성이신 분들은 이거보다는 아예 미스트 그런 것들 추천드려요. 흐르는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괜찮아요. 그리고 요게 이 통에 들었을 때는 뭐 불투명한 거 아니야 싶은데 막상 꺼내서 보면은 이렇게 그냥 물처럼 완전 토너 느낌이거든요. 요거를 얼굴 전체에 발라줍니다. 웰라쥬. 요거 진짜 괜찮거든요. 제가 주변에 선물도 많이 하는 거예요. 요게 완전 물 같아요. 거짓말 조금 더 보태서 진짜 물 같아요. 보세요. 여기 이렇게 받치고 있어야 돼.
얘가 이렇게 그냥 흘러버려요. <laughs> 진짜 물 같아서 이거는 수부지 분들, 지성분들 모두 모두 다 너무 좋은 이런 제품입니다. 만약에 나는 이것도 너무 건조한데 싶으면 요거를 두 번 레이어드 하시는 것도 추천드려요. 상대적으로 조금 가볍다 싶을 정도로 기초를 하는 게 좋거든요. 그 다음 선크림인데 선크림을 바르기 전에 주의할 점은 양을 너무 많이 바르시진 마세요. 왜냐하면 물론 자외선 차단 너무너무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우리가 파운데이션도 얹을 거잖아요. 요즘에 파운데이션도 자외선 차단 지수가 좀 높게 나오기 때문에 선크림을 뭐 500원짜리 동전 양 정도? 너무 많이 바르면 이 이후에 100% 뭉치더라고요. 이거는 제가 샵에서 전문가 분한테 선크림 뭐 이런 거 받았을 때에도 선크림 막 엄청 많이 바르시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적당량을 바르시도록 주의를 해주시면 좋겠고 제가 추천해드리는 선크림은 요거예요. 요거 닥터지에서 blemish 라인으로 나온 거 있거든요. 저는 여드름 피부 아니고 저는 건성인데요 하시는 분들도 blemish 라인이 요즘 그렇게 막 엄청 뽀송하고 막 이렇게 드라이하게 나오진 않더라고요. 왜냐면 지성분들도 수분 충전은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요 정도 발라줍니다. 제가 좀 너무 많이 바르지 말라고 했지만 사실 평소에 이만큼 바르시는 분들도 많죠? 그래서 그 500원짜리 양 정도 바르지 말라라는 얘기였습니다. 이제 파운데이션에 들어갈 건데요. 제가 정말 요즘 너무 애정하는 여름 쿠션이 있거든요. 여름 쿠션 유목민 분들 많으실 텐데 오늘 이 제품 제가 엄청 추천드려 볼게요. 요 네이밍에서 나온 레이어드 핏 쿠션인데요. 요거는 19호예요. 사실 저는 21호를 쓰는 게 맞기는 한데 조금 화사하게 하고 싶어서 이 19호를 썼더니 조금 오버해서 <laughs> 하얘지긴 하더라고요. 자, 이때 주의할 점 여러분. 지금 딱 봐도 너무 많이 훅 찍으면 양 겁나 많이 나온다라는 점. 그래서 조금만 해서 조금 조금씩 레이어드 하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. 제일 밝혔으면 하는 부분이 여기잖아요. 그리고 여기는 판판하죠. 여기는 굴곡이 없잖아요. 그리고 여기 부분은 뭐 우리가 쉐딩을 할 정도로 좀 너무 밝게 안 해도 되고, 그래서 여기부터 터치하는 거예요. 내가 제일 밝혔으면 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여기가 판판하기 때문에 여기는 좀 웬만큼 내가 그냥 적당히 두들겨도 막 뭉치거나 그런 문제가 잘 없어요. 그래서 저는 여기 빤빤한 부분, 여기, 그리고 여기 위주로 우선 발라줍니다. 그 다음에 남은 양을 가지고 여기 있죠? 요런 데를 발라주면 되는데 너무 꾹 누르지 마세요. 살짝만 눌러도 이만큼이나 나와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지금 양 조절을 잘 해서 괜찮은데 만약에 내가 너무 많이 한 것 같다 하면 여기 있죠? 이렇게 조금 덜어내고 쓰시면 돼요.
여기 위주로. 우선 굴곡진데 건들지 마세요. 이렇게 하고 나머지 양으로 더 찍지 말고 이제 여기 퍼뜨려 주는 거예요. 얼굴 외곽까지 하얗면 얼굴 엄청 커 보이잖아요. 그 나머지 여기도 그냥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구부려서 가는 건데 코 옆에가 특히 뜨기 진짜 쉽잖아요. 코를 이렇게 하고 하세요. 그리고 이때 혹시 나는 코 옆에 모공이 되게 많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하고 살짝 밀듯이도 해보세요. 그러면 모공이 조금 메워지거든요. 근데 막 그렇다고 이렇게 하면은 베이스 다 밀려요. 이 제품이 커버력도 괜찮고 darkening도 진짜 없어요. 저녁까지 유지가 잘 돼요. 근데 적당히 촉촉해요. 완전 뽀송 매트까지는 아니고 윤광 정도 나는 제품입니다. 그리고 저는 한 겹만 레이어드를 해주고 두 번째 더 덧바르는 게 아니고 바로 컨실러를 해주거든요. 그러는 이유가 제가 이 쿠션도 정말 여러 가지를 써봤지만 딱 봐도 커버력 되게 좋은 것들 있죠. 그런 것들은 좀 두껍게 올라가거든요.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손찍힘 나는 거. 그런 것들은 무너지는 게 진짜 쉬워요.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 막 피부가 되게 두꺼워 보일 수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여름에는 요 네이밍 쿠션이 그렇거든요. 커버력은 한 중간 정도. 그러니까 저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 눈 밑에 이런 기미? 이런 잡티들, 붉은 이런 것들은 안 가려져요. 근데 전체적인 피부 톤만 화사하게 밝혀주는 용도로 이걸 쓰고 있어요. 제가 요즘 빠진 컨실러는 바로 이 제품인데 딘토에서 나온 컨실러인데 이거 너무 좋더라고요. 딱 적당히 꾸덕하면서도 뭉치지 않고 엄청 화사해요. 커버력 너무 좋고. 저는 눈 밑에 자꾸 여기가 잡티가 또 생겨가지고 작년에 IPL을 했는데도 이래요. 저는 좀 양 많이 바르는 편이에요. 제가 완벽하게 커버하는 걸 좋아해서. 이렇게 하고 코 옆에 여기다가 해주는 거예요. 왜냐면 이 사이에다 막 하지 마세요. 이렇게 하고 얘를 바로 퍼뜨려주는 게 아니라 얘는 좀 냅둬요. 이제 픽스 될 때까지 냅두는 거고 그 다음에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. 요거 자빈드 서울에서 나온 파우더 팩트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. 너무 막 바싹 피부를 말리는 게 아니라 적당한 유분기만 잡아줘요. 그래서 좀 나는 지성이 너무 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내장되어 있는 퍼프로 꾹꾹꾹꾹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지만 저 같은 경우는 요 브러쉬로 살짝만 쓸어줘요. 제가 T존에 유분기가 좀 나거든요. 이마하고 이쪽 머리 붙는 부분.
그리고 눈썹까지 그려줍니다. 눈썹까지 그리고 왔고요. 얘가 이제 어느 정도 좀 픽스가 됐을 거거든요. 이때 해주시면 돼요. 저는 이런 일회용 퍼프 같은 거를 쟁여두고 이런 눈 밑에는 퍼뜨릴 때 이런 걸 쓰고 있어요. 이렇게 한번 퍼뜨린 다음에 그 다음에 좀 안 묻은 쪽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, 그리고 여기 입 옆도 저는 이 퍼프로 같이 해줘요. 그 다음에 코 옆인데 코 옆에는 브러쉬를 사용해주면 사실 제일 좋아요. 그래서 저는 요 필리밀리에서 나온 요 브러쉬를 쓰거든요. 이게 요런 컨실러 이렇게 퍼뜨리거나 요 코 옆에 사용하기 진짜 괜찮아요. 일단 얘를 요 부분을 이렇게 퍼뜨리고 그 다음에 남은 양으로 여길 가는 거예요. 왜냐면 여기는 굴곡이 있으니까 너무 많은 양을 하면 뭉치기 쉽잖아요. 이렇게 나갈 준비를 다 마쳤고요. 오늘 하루 종일 지속력이 잘 유지가 되나 한번 카메라를 켜서 찍어볼게요. 지금이 3시 49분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따가 카메라를 가지고 나가서 베이스 부분을 유지 잘 되는지 찍어볼게요. 11시 30분입니다. 그래서 베이스를 한 지 6시간? 6시간이 좀 안 된 상태고요. 원래 이때쯤 되면 요 코 옆이 엄청 뭉쳐 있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전혀 없고 전체적으로 뽀송한 느낌도 똑같지 않나요? 그리고 darkening은 아주 약간? 아주 약간인데 정말 칙칙하게 확 무너지거나 그런 느낌은 없어서 요 네이밍하고 그 컨실러 그 조합이 제가 올 여름에 써본 조합 중에 가장 괜찮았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봅니다. <laughs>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! 아, 이제 씻고 자야겠다. 안녕!